안녕하세요. 희망하는 부동산 권상범 팀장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부천과 인천에 모든 신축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면 원하시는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서해선 소새울역을 도보로 오 분 정도로 이용이 가능하신 현장이신데요. 자녀 세대 정리 중이라 분양가를 칠천사백만 원이나 인하해서 아주 좋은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소새울역에서 한정거장만 가시면 일 호선 소사역과 환승이 가능하시고, 네 정거장을 가시면은 구 호선과 오 호선 포함해서 다섯 개 노선이 다니는 김포공항역이라 교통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집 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 층 건물에 스물네 세대이고요. 주차는 자주식 일열 주차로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교통은 서해선 소새울역이 삼백오십 미터로 도보 오 분 정도 소요되고, 버스 정거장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마트와 재래시장도 인근 거리에 있고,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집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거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도 아주 널찍한데요. 창문 쪽이 사 미터고요. 왼쪽이 사 점 이 미터, 그리고 오른쪽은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소파 두시게 되시면은 육 인용 소파도 가능할 것 같으세요. 천정은 우물형 천정으로 층고를 높여 놓았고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이 주방이고요. 주방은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육 인용 식탁이 고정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에 냉장고 두 대 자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옆에 세탁실이 별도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두시고 이 옆에 서랍에는 세제 종류 넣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식탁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수납 공간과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삼 구 가스 쿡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셨고요. 다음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은 삼 점 이 미터, 삼 미터 사이즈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좋은 점이 안방 안쪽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뭐 자주 쓰시지 않으시는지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인데요. 샤워 파티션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넓고 깔끔한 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이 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 이 점 팔 미터, 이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침대나 책상 정도는 놓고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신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안쪽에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에 철문 안에는 실외기가 들어가 있는데 실외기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적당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삼 미터, 이 점 팔 미터 사이즈고요. 중간 방인데 사이즈가 제법 넓습니다. 여기는 침대, 책상, 옷장 모든 가구 배치 다 하시고 성인 가족 한 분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총 세 대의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폭이나 길이감이 넉넉해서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으세요. 이제 소사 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든 구조를 다 보셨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